그렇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에도 단열 처리를 해줘야 되겠지. 최소 육십 센티미터까지는 해줘야 된다. 음.
음,
여기가 굉장히 차가워지겠지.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 단열을 되게 두껍게 해줘야 되는데 이 단열은 어느 정도 하라고 했지?
음, 음,
못으로 예전에 이렇게 고정을 했단 말이야. 어떤 사람들이.
음, 음,
그 못이 한기를 타고선 요만큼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때문에 결로가 생기는 걸 본 적이 있다니까 내가.
아,
여기가 너무 차가운데 여기서 뜨거운 공기가 바로 달궈져서 옆으로 붙어버리면 그러면 결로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음.
이 검정 색깔이 곰팡이고 타일과 이 벽 사이에 본드가 많이 없으니까 여기에 어때? 습기가 들어가지고 결로가 생긴 거야. 내가 여기 이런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걸 얘기를 해주면은, 야 봐봐, 지금 여기 보면은 이 아파트 지금 인테리어 공사하고 있거든. 근데 이제 요 아파트 공사 보면은 여기가 뚫려 있으니까 이쪽 벽이 거의 외벽이나 마찬가지야. 그러다 보니까 이쪽 부분의 안쪽 내벽의 단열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사실 봐야 돼. 어. 그래서 그 부분을 지금 일단 한번 챙겨 볼 거고, 그리고 이제 그 부분을 어떻게 단열하는 게 좋은지, 확장하는 부분은 어떻게 확장하는 게 좋은지를 오늘 얘기를 좀 한번 해볼게.
어, 형, 요게 아이소핑크인가?
그치, 이게 아이소핑크지. 이게 이제 사이즈를 보면은 요 두께가 그렇게 두껍지 않지. 이거는 난방을 하기 전에 바닥에다 까는 단열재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아, 바닥에도 단열재가 들어가?
지금. 그렇지. 왜냐면 나, 확장을 하기 때문에 난방 배관이 열을 밑에 층에 뺏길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밑에 층에 뺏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밑에다가 단열재를 깔아주는 거야.
음. 아, 난방배관 아래에.
어, 그치, 그치. 가볼까? 아, 여기도 보면은 이쪽이 보면은 바깥 공간이나 마찬가지잖아.
음.
그럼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여기 모서리 부분을 보면은 곰팡이가 엄청나.
음, 으악.
그치?
음.
이제 이게 다 결로야. 여기가 차가우니까, 이 콘크리트가 차가우니까 여튼간에 이쪽에 응결되면서 곰팡이가 생긴 거지. 그럼 여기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처리를 해야겠네.
그렇지. 단열 작업을 해줘야지. 일단 뭐 곰팡이 제거 작업도 해주고 뭐 이렇게 해야 되겠지. 그런 상황이고. 거실 쪽은 좀 시끄러워서 이쪽으로 왔는데, 어, 여기를 보면은 이쪽은 이제 사실상 내벽이긴 해. 하지만 보면 여기랑 보면 어때?
외벽이랑 엄청 가깝네.
그치. 외벽이랑 엄청 가깝지.
음.
그렇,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에도 단열 처리를 해줘야 되겠지. 내가 육십 센티미터 최소, 최소 육백은 해줘야 된다고 얘기했던 이제 단열 공간이 이 정도인 거야.
아.
어.
그렇게나 많이?
어, 사실 구백 정도는 해주는 게 사실 맞기는 해. 근데 이제 여기 부분에 오십 티짜리를 최소한 깔아주는 게 단열에는 이롭다라고 얘기를 했었지.
어.
어, 왜냐면 여기서 한기를 타고 오는 그 한기의 전도열이, 그러니까 차가운 것도 열이라고 얘기하거든, 과학적 용어로는.
음.
한기가 타고 오는 전도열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이제 그 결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최소 육십 센티미터까지는 해줘야 된다. 음.
음.
여기 같은 경우에도 여기가 바깥에는 외벽이잖아.
음.
여기가 굉장히 차가워지겠지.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 단열을 되게 두껍게 해줘야 되는데, 이 단열은 어느 정도 하라고 했지?
음. 음. 백 이상?
그치. 이런 곳은 이제 오십 정도 되지만 여기는 한 백 정도는 해줘야 된다는 거야, 단열재를.
음.
이 창호는 철거가 되고 이중 창호가 될 거야. 그럼 창호가 한 십 센티미터 이상이 튀어나올 거란 말이야.
음.
어, 십 센티미터 이상이 튀어나오면 요 밑에 공간이 생긴단 말이지. 그러면 여기에다가 단열재를 십 센티미터 이상을 넣어주면 된다는 거지.
아래에 빈 공간이 생기겠네.
그 다음 석고 마감을 해주고. 어떻게? 기밀하게. 단열재 사이에는 그치.
빈틈이 없게.
그 빈틈이 없게 우레탄 폼을 써가지고 이제 마감을 해줘야 되는데, 그럼 창호가 이렇게 두껍잖아.
음. 음. 음.
두꺼운데 사람들이 여기를 밟을 수도 있단 말이야. 어찌됐든 간에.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튀어나와 있는데 밟으면은 여기 모서리 부분에 조인 부분이 깨질 수가 있어. 왜냐, 이렇게 눌려져 가지고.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튀어나왔을 때, 샤시가 튀어나왔을 때 내가 뭐라고 했어? 여기를 받쳐주는 거를 앵글 같은 걸로 잡아줘야 된다고 얘기했어?
어. 아니, 아니.
앵글로 잡으면 안 된다고 얘기했지.
어.
어.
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지.
어, 그치. 앵글로 잡으면 안 된다고 얘기했어. 앵글로 잡으면 알루미늄 앵글이나 스텐 앵글이나 이런 게 있는데, 최소 알루미늄 앵글인데 앵글, 알루미늄 앵글도 사실은 쓰면 안 돼. 그건 무슨 앵글 써야 되냐? 플라스틱 앵글. 에이비에스로 되어 있는 앵글로 이제 여기 부분을 잡아주면 그나마 괜찮은데, 그걸 구하기가 좀 힘들어.
음. 음.
그리고 잡을 때도 앙카를 써야 되는데 앙카 자체에 한기가 튀어나와.
음.
그러니까 못으로 예전에 이렇게 고정을 했단 말이야, 어떤 사람들이.
음, 음. 음.
그 못이 한기를 타고선 요만큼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단열은 여기까지인데 그 요 사이에 한기가 어느 정도 생길 거 아니야.
음. 어.
그것 때문에 결로가 생기는 걸 본 적이 있다니까, 내가.
아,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그 외벽하고 연결이 되어 있으면 안 된다.
그치. 연, 외벽에다 뭔가 작업을 하거나 야- 외벽이랑 연결이 돼 있으면은 나중에 그 결로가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아. 그치. 그래서 앙카를 박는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그 기역자로 그럼 튀어나와 있는 것들은 최소한 그 한기가 전달되면 안 되니까 이 샤시랑 거의 비슷한 재질로 되어 있는 에이비에스 형태로 하는 게 좋다는 거지.
음.
그걸 또 이제 직구를 하면 구매를 할 수가 있어.
음.
그걸 준비해 놓으면은 이제 이런 높은 창호, 높은 창호들은 밑에다 뭘 받치기가 힘들잖아.
아. 어.
그러니까 그런 앵글로 박아주는 건데, 그런 부분은 에이비에스 제품으로 해야 된다는 거, 최소한.
음, 알루미늄도 안 된다.
그리고 알루미늄도 사실 전달이 좀 잘 돼.
아.
어, 내가 그것도 보니까 결로가 생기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 그래서 요즘에 인터넷에 샤시한 업체들이나 이런 업체들이 아, 자기 이렇게 시공한다고 하고서는 인테리어 업체들도 자랑하고 하거든.
음.
근데 그렇게 하면 진짜 안 된다는 거지.
아,
그러면 이제 창호가 튀어나왔을 때 이렇게 낮은 곳은 I형 받침대가 있어. 높이 조절도 되고.
음, 음,
그런 제품으로 시공을 한 다음에 이 제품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니까 요 밑에에 받쳐주고 이 뒷공간에는 단열재를 꽉 채우는 거야.
음, 음,
그런 형태로 이제 시공하면 좋다는 거지. 그리고 우리가 단열재가 십 센티미터 이상 하고 석고를 치고서는 그 다음에 여기서 몇 정도의 그 난방 배관이 지나가는 게 좋다고 했어?
음.
최소?
최소 십 센티미터는 뛰라고 그랬지?
그렇지. 여기서 십 센티미터는 최소한 띄어야지 문제가 없다.
음, 음,
어, 그렇게 해야지 여튼간에 여기가 너무 차가운데 여기서 뜨거운 공기가 바로 달궈져서 옆으로 붙어버리면 그러면 결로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음, 음, 음,
그래서 너무 가까우면은 여기 밑에 부분에 결로 현상이 생겨가지고 곰팡이가 빨리 쓸거든. 그 부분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음, 음.
자, 여기 보면은 위에를 한번 볼까? 여기는 목공으로 되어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시멘트로 되어 있잖아.
어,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천장 부분은 여튼간에 외벽이랑 연결이 된단 말이야, 한기가.
음.
그럼 내가 여기 뭐라고 했어? 육십 센티미터 정도는?
단열을 해줘야 된다.
그치, 육십 센티미터는 단열을 해줘야 된다고 얘기했지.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여기 부분은 여튼간에 단열을 해줘야 돼, 전체적으로.
음, 음,
왜 그러냐 하면은 위에 층은 여기가 발코니일 수 있거든. 위에 층은 여기를 확장을 안 했으면 여기는 발코니일 거 아니야.
어, 그치, 어, 어.
그럼 외부 공간이나 위층은 마찬가지란 말이야.
아, 어, 어, 어,
사실 십 센티미터 정도 해주는 게 좋은데 천장고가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오십 정도를 단열을 해줄 거야. 어, 그렇게 해서 단열을 작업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지.
어.
이쪽으로 가보자. 여기 봐봐봐.
<gasps> 요게 다 곰팡이야?
어, 그치. 요 검정 색깔이 곰팡이거든.
으, 어마어마하네.
어, 근데 이게 바깥에가 여기가 외벽이야.
어.
외벽 부분에 바로 타일을 붙이고 주방을 썼던 거야.
아,
주방은 어때? 어때? 콩국 같은 거 끓이잖아.
아,
어, 그러니까 바로 여기에 습기가 붙어가지고 결로 때문에 타일과 이 벽 사이에 본드가 많이 없으니까 여기에 어때? 습기가 들어가지고 결로가 생긴 거야.
아,
그래서 결로가 생기면서 곰팡이가 생긴 거지. 어.
음,
그래서 내가 여기 이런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거를 얘기를 해주면은 이런 부분도 결론적으로는 단열재를 한번 작업을 해주는 게 좋아.
음.
여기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좁아지면 안 되는 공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 단열재를 붙여서 어, 전체적으로 이쪽 부분에서 이쪽까지는 끝까지는 가주는 게 좋다는 거지. 봐봐. 여기도 보면은 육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곰팡이가 딱 쓸잖아.
아, 맞네.
어, 그러니까 육십 센티미터가 최소인데 사실 구십 센티미터 하는 게 안전하다. 근데 디자인상 이건 어쩔 수 없이 전체적으로 여튼간에 이제 작업을 해주긴 해줘야 될 것 같아.
요게 지금 단열재인가?
이건, 이건 이제 그 우리가 비드법 일종 단열재라고 보면 돼. 어.
음,
그래서 내가 말했던 이제 그냥 스티로폼인데 옛날에는 이걸 되게 많이 썼어. 구축 아파트는 이렇게 돼 있지.
아,
그러니까 이거를 보강, 일단 이런 데는 뜯어졌잖아.
음,
이런 데는 다 보강을 해줘야 되는 거고, 이게 마음에 안 들면 사실은 다 뜯어야 되는 건데 다 뜯고선 하는 게 사실 좋지.
음.
비용적인 측면에서 이미 단열재가 있으니까 보강을 하고서도 많이 작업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 어.
음.
그 굳이 이제 뜯으면은 또 엄청난 비용이 들어요. 예.
아, 요게 그냥 단순 스티로폼이 아닌가 보네?
스티로폼이 단열재야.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스티로폼이 단열재야.
아, 아니, 근데 비용이 많이 들어?
근데 이제 뜯는 비용과 또 목공을 해서 목공 작업이 인건비가 든다는 거지.
아, 아,
이제 이 제품의 비용보다는 인건비가 든다고 보면 될 것 같아. 어.
아, 그렇구나.
어. 여기는 지금 보면은 발코니로 그냥 사용을 할 거란 말이야.
음,
여기 샤시 그대로 하고 이거 철거하고 샤시를 할 거란 말이지.
음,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 벽 쪽 같은 경우는 완전 외벽이란 말이야.
음,
그러다 보니까 이쪽 부분에서 이제 결로가 생기고 그다음 곰팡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공간이 점점 좁아지면 안 될 거 아니야. 백자 이런 거 붙일 수는 없고 단열재를.
음,
여기는 발코니 공간이니까. 그럼에도 어느 정도의 온도를 이 실내 공간과 외부 공간의 중간 정도이기 때문에 이 중간 정도에서 어느 정도 한기를 막아주는 게 좋거든.
음.
그렇게 했을 때 여기 같은 경우에는 나는 보통 이보드 작업을 해줘.
이보드?
어, 이보드라는 단열재가 있어. 그래서 그 이보드 같은 경우에는 그 도배용이 있고 도장용이 있거든.
음, 음,
그 도장용으로 여기는 작업을 해줘. 왜냐하면 지금같이 이제 탄성 코트나 이런 것들을 지금 뿌렸단 말이야.
음,
여기는 지금 보니까 세라믹 코트를 뿌렸거든.
음,
어, 그래서 그런 도장재가 잘 붙으려면은 그냥 단열재를 하나 딱 붙이고 나서 그 다음에 석고를 붙이면 너무 두꺼워지잖아.
음, 음,
그러니까 이보드라고 해서 바로 도장을 할 수 있는 단열재가 있어. 그 단열재를 여기다가 붙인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어, 그래서 얇게 최대한 한 삼십 티 정도 되는 걸로 해서 쭉 붙여주면은, 그러면 이제 사실은 발코니가 어느 정도 한기를 막아줄 수 있다는 거지.
음,
왜냐하면 여기도 식물을 키우거나 이럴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영하로 떨어지면 안 되니까 여기도 이제 단열재를 다 붙여주는 거야. 그리고 천정도 나는 이 발코니 공간은 다 붙여주거든. 그래서 권장하는 건 삼십 티짜리로 이 천장과 이 벽면과 이 뒷면까지 다 붙이는 거야. 외벽에 붙어 있는 데는 다 붙이는 게 사실은 좋지. 여기는 이제 확장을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쪽에서 이렇게 오는 난방의 중간을 따가지고 여튼간에 여기에다 엑셀관을 심는 거란 말이지. 근데 여기에다가 내가 뭐라고 했어? 아까 전에 입구 쪽에 있는 단열재 있지. 이 단열재를 밑에다가 깔고 기밀하게 여기 전체적으로 깔고 그 다음에 난방 배관이 여기를 다 둘러서 이렇게 여기도 따뜻해지게 만드는 거거든.
음, 음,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다 단열재를 여기까지 끝까지 딱 이렇게 깔고 여기다가 난방 배관 깔고서는 시멘트로 미장을 해.
음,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왜냐하면 여기가 지금 차가운 공기가 있는데 여기 난방 배관에 바로 맞닿게 되잖아.
음.
그래서 해줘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에다가 단열재를 쭉 깔고 이쪽까지 단열재를 해놓은 상태에서 미장을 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시멘트 있잖아. 미장하는 시멘트가 이쪽에 부딪히면 안 된다는 얘기야.
아, 좀 띄워줘야 된다.
띄워줘야 되는데 그 사이에 뭘 채워놓는다? 단열재를 채워놓는다는 거지.
그래서 단열재를 니은자로 꼭 만들어준 후에 그 다음에 미장을 하는 게 좋다. 그 다음에 우리가 샤시를 걸고 그 다음에 또 여기다 단열재를 붙이면 단열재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연결이 되는 거지. 그렇게 해서 감싸줘야 돼. 근데 만약에 이제 밑에만 깔고 나서 그 다음에 난방배관이랑 시멘트가 이쪽으로 부딪히잖아.
음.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한기가 여기 단열재가 있는데 끊기는 거야, 중간에. 그러면 결국에 그게 무슨 소용이야?
그치. 소용이 없겠네.
어, 어, 그치. 그래서 그 모서리에 곰팡이가 생기는 거야, 자꾸. 어.
아, 근데 대부분 그렇게,
대부분이 아니야. 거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그렇게 시공을 해. 나만, 나만 이렇게 니은자로 시공을 하, 했었던 거야, 옛날에 인테리어 할 때.
어, <laughs> 아,
모든 사람들이 여기까지 신경을 쓰지는 않지만, 어, 지금부터라도 이렇게 해주는 게 좋다는 거지.
음.
어.
근데 되게 형 그렇게 하려면 손이 많이 가긴 하겠다.
아니, 근데 사실 이렇게 깔다가 옆에다 하나만 꽂아주면 되는 거거든?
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야. 그냥 이거에 대한 해야 된다라는 인지가 있냐 없냐의 차이일 뿐이지. 어, 어, 그치.
아, 생각을 할 수 있냐, 없냐.
어. 이게 이제 중요한가 안 중요한가.
음.
사실 중요하거든. 이게 왜냐면은 연으로 따지면은 이제 거의 한 사 개월 정도 난방을 틀거든.
그치. 되게 중요해. 음,
삼, 사 개월 동안에 여튼간에 열 손실이 계속 모든 면에 발생을 하고 있는 거니까 그걸 생각하면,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 곰팡이가 생겼어.
음, 음.
곰팡이가 생기면은 그거에 대한 처리를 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 거 아니야. 그걸 생각했을 때 이거 하나가 또 영향을 끼치는 거야.
그치. 음,
그래서 이걸 꼭 해줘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세세한 거 하나에 곰팡이가 생기냐 안 생기냐, 아니면 이제 결로가 생기냐 안 생기냐의 차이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뭐라고 해서 항상 얘기하는 게 기밀하게 시공을 해야 된다. 어, 여기 부분에서 끊기면 기밀에 이게 아니에요.
음,
이게 결국에는 이거 완전히 그냥 여기 시멘트가 여기 시멘트랑 맞닿는 건데, 어, 근데 그거는 사실 좋지 않다는 거지.
음.
난방열이 빼앗기니까.
아.
음.